안녕하세요, 안인턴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원컴방송 장비들과 집에서 이제 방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집 공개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볼까요? 여기는 원룸이기 때문에 굉장히 방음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따로 인터넷에서 방음재를 구매해서 현관문에다가 어, 셀프로 시공을 해뒀고요. 확실히 이렇게 해두니까 음, 문이 되게 두꺼워져서 밖에 소리도 잘 안 나가는 것 같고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시간은 지금 네, 한 시를 향해 가고 있네요. 삼월 이십이일일 거예요 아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장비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상은 나무로 된 거 길다란 거 사용 중이고요. 컴퓨터는 이거를 쓰고 있습니다. 컴퓨터 같은 경우 음, 쿨러는 서모랩 트리니티를 쓰고 있고요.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팔공, 그리고 씨피유는 팔천칠백 케이, 메인보드는 애즈락 제트 삼칠공 쓰고 있습니다. 지금 오버클럭을 안 했는데도 굉장히 배틀그라운드 잘 돌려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만족스럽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컴퓨터 위에는 휴지가 있네요. 어, 휴지 왜 있는 거지? 자, 본격적으로 장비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 같은 경우 벤큐 엑스엘 이사일일 제품을 쓰고 있고요. 여기 모델명 보이시죠? 이 제품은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라서 에프피에스 하기에 굉장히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밝기나 이런 거 색감 조절하는 옵션들이 어, 꽤 많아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어, 보이시죠 여러분들? 굉장히 옵션이 많이 있어요. Color vibrance, 이런 따로 이제 컴퓨터에서 설정해야 되는 그런 옵션들이 내장되어 있는 모니터라서 에프피에스 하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듀얼 모니터 사용 중이고요. 한성 제품이고요. 커브드 모니터. 사실 이제 서브 모니터는 좋은 거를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한성 제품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스트리머 유튜버라면 굉장히 중요한 장비죠. 마이크인데요. 마이크는 인프라소닉의 유에프오 마이크 사용 중입니다. 굉장히 잘 쓰고 있고 어, 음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키보드 같은 경우 이제 앱코에서 나온 무접점 tenkeyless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게임을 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쪽에 이제 넘버 패드가 없는 tenkeyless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마우스를 좀 더 가깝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 더 게임하는 데는 좋으실 거예요. 네, 그리고 마우스 같은 경우 지금 로지텍 보시면은 모델명이 나오죠.
로지텍 지 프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선 모델이고요. 이제 전에는 로지텍 지 백이 마우스를 썼었는데 사실 뭐 큰 차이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지 프로가 좀 더 좋다고 하니까 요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어폰은 이 초록색 선 되게 이쁘죠? 이거 레이저 제품이고요. 레이저 해머헤드 프로 브이 투 버전 사용 중입니다. 가격도 저렴한데 착용감이 되게 편해요. 그래서 장시간 껴도 귀가 안 아프더라고요. 원래 커널형은 좀 오래 끼면 귀가 아픈 제품들이 많은데 요거는 이제 저도 다른 스트리머 분이 쓰시는 거를 보고 구매를 했는데 어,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요거 괜찮습니다. 이어폰은 이제 선이 짧기 때문에 이어폰 연장선, 연장선을 컴퓨터 뒤쪽에 연결해서 여기에 이제 이어폰을 물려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이어폰 같은 경우 컴퓨터 이제 전면 패널 여기 보이시죠? 여기다 꽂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앞에다 꽂게 되면은 노이즈가 굉장히 심합니다. 어, 어쩔 수 없이 노이즈가 심하게 들리기 때문에 사플에 방해가 될 수도 있어서 뒤쪽에 이제 연장선을 연결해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스피커 같은 경우는 이제 해커에서 나온 사운드바 사용 중이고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이어폰도 물리셔서 쓸 수 있고 여기다 물려서 쓰면은 요거로 볼륨 조절을 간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원래는 여기다가 물려서 썼었는데 여기다 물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기기를 한번 거쳐야 되니까 노이즈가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물려서 쓰다가 이제는 어 그냥 연장선을 구매해서 어 컴퓨터 뒤쪽에 직접 물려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컴퓨터가 있는 외벽 쪽에 이런 식으로 방음재까지는 아니고 약간 소리가 울리잖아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흡음재를 조금 발라뒀습니다. 이것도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셀프 시공을 하시면 됩니다. 바로 옆에는 요거는 이제 크로마키, 제가 옛날에 잠깐 캠 방송했을 때 썼었던 크로마키 천이고요. 이것도 인터넷에서 한 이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어, 잘 됩니다. 고정만 잘 시켜주시면 되고, 이제 위에는 첼시 머플러가 있네요. 제가 첼시를 좋아해서 옛날에 영국에 놀러 갔을 때 런던에서 직접 사온 그런 머플러입니다. 집 겸 스튜디오 약간 이런 느낌인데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잠을 자는 침대이고요. 바로 컴퓨터 여기서 방송을 하고 침대로 바로 스캠할 수 있습니다. 이제 베개, 베개는 두 개가 있어야 편하기 때문에 베개 두 개랑 여기 옆에 인형들, 인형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자기 전에 이제 잠이 안 오면은 가끔가다 이제 책을 읽고 하는데 요새는 피곤해서 많이 못 읽고 있습니다. 자, 이제 뭐 유튜브의 신 유튜버들은 많이 읽었을 거예요. 이 책 읽고, 그리고 뭐 완벽한 공부법, 일취월장, 인간관계론, 뭐 이런 책들이 있네요. 스탠드는 이케아, 역시 자취생들한테 이케아죠. 이케아 스탠드 아주 잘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고 가끔가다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선반도 이케아예요. 선반도 이케아 거고, 저희 집에 있는 가구는 거의 다 이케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가보시면 옷장, 옆에는 이제 러시안 블루. 제가 이제 고양이를 좋아하는데 원래 취업을 해서 자취를 하면 고양이를 키우는 게 목표였는데, 어, 현실상 집도 좁고 해서, 어, 여기서 고양이를 키우는 거는 고양이한테도 미안하고 저도 좀 아닌 것 같아서 나중에 큰 집으로 가게 되면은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라도 <laughs> 걸어놓고 있고요. 이거는 참고로 어, 사실은 테이블입니다. 그래서 뭐 치킨 먹을 때나 이럴 때 쓰고 있습니다. 옷장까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옷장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옷은 뭐 별로 없죠? 뭐 바지, 이제 바지 종류별로 이런 식으로 있고, 그리고 겉옷, 이건 이제 좀 특별한 날에 입는 정장, 그리고 겉옷들, 그 밑에는 약간 좀 가벼운 옷들, 셔츠 같은 거 있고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시면 잡다한 것들 올려놓는 이런 선반, 이 선반도 이케아 겁니다. 저희 집에 있는 가구는 다 이케아 거죠. 이거 로션, 피지오겔. 피지오겔은 이제 굉장히 보습에 좋죠. 보습에 좋아서 아토피가 있거나, 어, 건성이신 분들이 쓰시면 좋은 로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시드몰에서 나온 녹차 스킨, 사천 원밖에 안 해요. 근데 굉장히 순하고 좋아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한테 되게 좋습니다. 이제 나갈 때 바르는 선크림, 블루베리 watery 선크림, 인생 선크림입니다. 보통 선크림이 되게 끈적끈적거리고 좀 바르면 텁텁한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요. 굉장히 산뜻하고 향도 좋습니다. 네, 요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쓰는 전기면도기 브라운 에스 쓰리, 한 요것도 한 오만 원밖에 안 되는데 굉장히 성능이 좋습니다. 요것도 어, 잘 쓰고 있어요. 여기 뭐 향수랑 뭐 이런 거 있고요. 약간 화장품, 면봉이랑 이런 게 좀 있습니다. 추리닝 같은 거, 운동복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잠옷, 잠옷 같은 거 집에서 입는 옷들 모아놨고, 이거는 이제 방송에 쓰는 장비들, 이어폰이라든지 음성 변조 헤드셋, 그리고 이거는 캠 방송 할 때 썼었던 국민 캠이죠. 로지텍 씨 구이공, 예, 요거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과자를 항상 구비해 놓습니다. 이제 방송을 하거나 편집을 할 때 가끔씩 이제 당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다이제랑 쌀과자, 약간 달달 짭짤, 단짠 단짠 약간 해가 이렇게 해가지고 콤비로 구비를 해놓습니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도 방음 세팅을 조금 해놨는데 옆쪽에도 소리가 나갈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방음재를 조금 발라놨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주민분들한테 피해가 안 갈 것 같아서 이렇게 좀 해놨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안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세탁기, 그리고 주방이 있고 냉장고가 있고, 여기는 이제 쿠팡에서 구매한 생수, 굉장히 저렴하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가끔 이제 소화가 안 될 때 먹는 양배추즙, 소화 안 될 때는 양배추즙이 직방입니다. 그리고 위에는 커피, 제가 또 이제 믹스커피 충이기 때문에 커피가 있고요. 음, 그리고 냉장고에는 역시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그리고 음, 이북식 손만두가 있네요. 손만두가 있고 아이스크림이 있고요. 밑에는 이제 제가 어제 파닭 먹었다고 말씀드렸죠. 파닭에 파가 남아있고 파닭 소스, 파닭 소스, 그리고 이제 제가 맥주를 좋아하기 때문에 또 맥주를 이렇게 항상 구비해 놓습니다. 맥주랑 스팸, 그리고 밑에는 이제 마스크팩, 마스크팩도 시드물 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마스크팩은 또 차갑게 사용하면 더 좋기 때문에 여기에 냉장고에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양배추즙, 역시 양배추즙이죠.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양배추즙을 먹으면 소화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양배추즙 추-, 추천드려요. 자, 그 다음에 옆에는 계란, 그리고 비타민, 그리고 역시 비타민 D, 그리고 요거는 오메가쓰리, 그리고 요거는 실리마린, 이렇게 영양제 챙겨 먹고 있고요. 자취생은 영양제를 꼭 챙겨 드셔야 됩니다. 예, 식사가 불규칙하기 때문에 영양제라도 잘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이제 방송하다 항상 들어가는 어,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고, 그리고 이제 주방, 치킨, 소금, 치킨. 제가 치킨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배그에서 치킨을 못 먹기 때문에 현실에서라도 치킨을 먹어야겠다. 그래서 치킨을 많이 시켜 먹습니다. 치킨에 잔재가 남아있네요. 여기는 이제 방송에서 먹다 남은 커피, 커피가 있고요. 주방에서는 따로 설명드릴 게 없네요. 네. 뭐 제 집보다는 컴퓨터가 가장 궁금하셨을 텐데 제가 너무 딴소리를 한 것 같아서 컴퓨터 관련해서 설명 한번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 생각은 그래요. 정말 나는 부트캠프, 파라다이스 이런 데 가도 프레임이 떨어지는 게 싫다, 이런 분들은 투컴 방송 세팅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굳이 부캠 이런 데 안 가도 되고 게임 할 때만 프레임 드랍 안 되면 된다, 한 백사십 프레임 정도만 나오면 된다, 그러면은 원컴 방송 하셔도 충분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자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비에스에서 이번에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출력에 가보시면 인코더에 없던 인코더가 생겼어요. 원래는 엔브이엔씨 에이치 닷 이육사 이거밖에 없었는데 에이치 닷 이육사 뉴가 생겼습니다. 이거가 생기면서 굉장히 방송 효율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거의 원컴으로도 지장이 없는, 근데 이건 아마 알티엑스 시리즈부터 적용이 될 거예요. 그래서 꼭 알티엑스 시리즈를 구매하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아이 세븐 팔 세대 이상, 그리고 램 십육 기가 이상, 알티엑스 이공칠공 이상, 이렇게 컴퓨터 세팅을 하시면 원컴 방송을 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배틀그라운드의 기준으로요. 네, 그래서 오늘 장비 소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뭐 장비 소개라기보다 그 제가 살고 있는 스튜디오 공개 느낌이죠. 저도 앞으로 이제 방송도 잘 돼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더 큰 집에 가서 더 여러가지 컨텐츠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그리고 또 유튜버가 되고 싶은 여러분들이 방송 관련 세팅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 그리고 다음 실시간에서 봅시다. 바이!